안녕하십니까, 당뇨왕입니다. 오늘은 좀 살 게 있어가지고 밖에 오래 있다 왔더니 집에 좀 늦게 들어왔어요. 지금 거의 이제 11시가 다 돼가는데, 그래가지고 지금 근데 저녁을 제대로 안 먹어가지고 배가 좀 고픈 상황입니다. 이럴 때는 좀 이제 뭘 먹어줘야 되잖아요. 근데 자기 전이니까 좀 몸에 무리가 안 가는 걸 먹어야겠죠. 몸에 무리가 안 가는 음식에는 뭐가 있을까요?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오늘은 두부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두부가 지금 이제 여기 한 500g 정도 되는 두부예요. 500g에다가 440kcal, 꽤 되네요. 아무튼 그 정도로 나와 있는데 요거를 먹어볼 거고, 어떤 식으로 먹을 거냐면은 간단하게 그냥 두부김치를 해갖고 먹어볼까 합니다. 네, 이게 오늘 먹어볼 두부인데요. 550g짜리 모두부라고 보시면 되겠고, 대두 100%로 만들어진 두부입니다. 영양 성분표가 이 두부는 또 나와 있어요. 보니까 100g당 탄수화물은 아주 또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요거에 곱하기 5를 하면 한 15g 정도 좀 되네? <laughs> 생각보다는 되고, 지방이 좀 있죠? 지방이 8%인데 100g당 8%니까 40% 되겠고, 그리고 단백질이 높죠. 단백질이 곱하기 5 하면은 70%. 이게 밤에 먹기에는 좀 에너지량이 많긴 많다. <laughs> 그래도 라면을 하나 먹는 그런 수준보다는 오히려 이게 낫죠. 괜찮고. 이 대두는 역시 외국산이라고 하네요. 미국, 캐나다, 중국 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상관없겠죠. 대두 미국에서 많이 만들잖아요. 그리고 지금 이게 유통기한이 좀 지났는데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효기간이라는 게 또 따로 있죠, 요즘에는. 그래가지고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그냥 확 바로 상해버리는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먹으면 됩니다. 한번 그러면 두부김치를 만들어 볼게요. 네, 자, 이렇게 두부김치를 완성을 했습니다. 사실 두부김치 만들기 너무 쉽죠. 그냥 두부 슥슥 잘라가지고 전자레인지에 한 2분 30초 돌린 다음에 옆에다 김치만 넣으면 끝이니까요. 근데 굉장히 맛있게 생겼네요. 지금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역시 따끈한 두부는 참 맛있죠. 아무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두부김치 먹기 전 혈당은 108이 나왔습니다. 좀 준수하게 나왔고요. 그러면은 이제 오늘 약은 다이벡스 500을 아침 먹고 나서 먹었어요. 그러면 두부김치를 먹고 나가지고 혈당을 30분 간격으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하게 참 이 두부김치라는 거는 막걸리랑 먹어줘야 되는데 <laughs> 이 막걸리를 먹을 수가 없어요. 그거는 이걸 먹고 나서 나중에 한번 같이 먹어보겠고요. 오늘은 이제 이 펩시 제로슈가 콜라 요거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부김치 먹고 나서 30분째 혈당은 118이 나왔습니다. 아까 식전 혈당 108이었죠. 지금 한 10 정도가 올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좋게 나오죠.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. 역시 당뇨인의 친구 두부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아직 설레발을 떨기는 좀 이르고, 그러면 30분 후에 또 2시간 혈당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부김치 1시간째 혈당은 129가 나왔습니다. 지금 30분째 10 올라가고 1시간째 거기서 또 10 올라가고, 식전보다 한 20 올라갔네요. 너무 너무 좋죠? <laughs> 혈당이 너무 좋아. 굉장히 너무 좋고, 이거 좀 밀리는 게 있을라나? 아무래도 단백질하고 지방량이 좀 있으니까 혹시 밀릴 수도 있어요. 일단 1시간째 혈당은 지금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는데요. 앞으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더 지켜봐야겠죠. 그러면은 30분 후에 1시간 반 혈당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시간 30분째 혈당을 재봤습니다. 120이 나오네요. 확실히 지금 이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<laughs> 너무 좋다. 지금 아까 1시간째 혈당에서 한 10 정도 내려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2시간째 혈당 이렇게 가면은 내려올 것 같은데 혹시나 이제 밀릴 수가 있으니까 또 확인을 해 봐야죠. 그러면은 30분 후에 2시간째 혈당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시간째 혈당을 재보니까 113이 나왔습니다. 이러면은 식전 혈당하고 거의 비슷해졌죠. 식전 혈당이 108이었으니까요. 확실히 두부가 정말 좋네요. 예, 모두부. 특히 이제 찬 상태에서 먹은 건 아니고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뜨끈하게 해갖고 이제 김치랑 먹은 거예요. 사실은 이제 김치가 시판 김치를 먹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김치를 담글 때 그 쌀풀 같은 것도 좀 들어가고 하니까, 여기 약간 좀 김치 때문에 튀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상당히 지금 좋게 나와서 만족스럽습니다. 앞으로도 두부김치를 많이 먹어야 될 것 같고요. 두부를 근데 또 이제 튀겨 먹거나 졸여 먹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궁금증도 들어요. 그래서 나중에 그건 또 찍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